One.
아니, 위상까지 맞으셨는데 선생님? 도발 너무 일찍 하셨는데? 돌진 가요. 넉넉하게 쓰세요. 돌진 두 번 아닌지? 오케이. 바닥.
조심해라.
자, 어려운 돌진. 원래 있던, 원래 깔려있던 것도 봐야 되니까 어려운 돌진. 원래 깔려있던 것도 봐야 되니까 어려운 돌진. 원래 깔려있던 거랑 두 번 아닌지만 보세요. 오케이. 자리 잘 잡으셨고. 여덟 개. 척살 여덟 개. 척살 일곱 개 괜찮아요. 일곱 개 좋아요. 오케이. 탱님 뒤로 빠져주시고.
조심해라.
바닥 피하시고요. 돌진 네 번이랑 척살 같이 옵니다. 돌진 네 명. 빨리 가요. 네 명. 누구야? 탕두부. 돌진 두 번 아니지? 두 번 아니지? 겹치지 않았지? 오케이. 척살 네 개. 척살 네 개. 좋아요. 가운데로 갈 준비. 도발했고. 가운데로 가실 준비. 가운데로. 대마지 빠르게. 작은 생존기 하나 있으면 오케이. 노출 노출. 자, 이쪽에다가 네 개 깝니다. 처음 까는 거라 넉넉하게 까셔도 돼요. 어렵지 않아요. 이번 까는 거는 두 번 넉넉하게 까세요. 넉넉하게.
조심해라.
돌진 두 번 안 걸렸지. 돌진 두 번 아니게. 오케이. 와, 악사님 대박이었다. 악사님 진짜 개, 와, 개 좋았다. 자, 이번에 우리 맨날 실수하는 타이밍이죠. 잘 보셔야 됩니다. 탱님 자리를 좀 더 빼줄게요, 내가. 음. 자, 위치, 위치 잘 보세요, 여기. 어, 넉넉하게 하세요. 넉넉하게. 괜찮으니까. 실수만 하지마, 실수만.
조심해라.
바닥. 돌진 두 번 아니지? 오케이. 여덟 개 깨봐요, 여덟 개. 일곱 개에서 여덟 개 척살. 척살. 오케이, 여덟 개 좋아요. 자, 본인 피 보셔야 돼. 본인 피 봐야 돼. 본인 피 봐야 돼. 사탕 먹던지 뭐 해줘야 돼. 오케이. 탱님 빨리 주셔야지 바닥을 깔아요, 사람, 사람들이. 자, 여기. 돌진. 지금, 어. 네 개 이거 넉넉하게만. 돌진 두 번 아니지?
조심해라.
두 번 아닐 거야. 난 믿어요. 여러분 믿습니다. 돼요. 좋아요. 자, 척살. 네 개 깨는 거야. 네 개. 네 개.
됐고, 가운데로 갈 준비. 대마지 준비, 어둠 준비.
도망쳐라 꼬마야, 달아나라.
대마지 어둠. 대마지 올려야 되고, 대마지 서머님 대마지 빨리! 늦었어요. 괜찮아요. 해봐요. 자, 노출. 여기 지금 핑 찍은 곳 네 개. 저리 협소하니까 잘 해봐요. 실수 안 하면 돼. 근데 어, 네 개.
조심해라.
돌진 두 번 아니지? 두 번 아니지? 어, 오케이. 좋아요. 자, 본인 피 보세요. 피. 본인 피 눈으로 확인. 탱이 이거 완전 구석으로 빼줘야 돼 우리. 음. 자, 여기입니다. 여기. 자, 받아오면서 돌진 디버프. 이번에 잘 깔아주면 잡아요. 잘 깔아줘. 잘 깔아줘. 두 번 아니지? 두 번 아니기. 어, 두 번 아닐 거야. 오케이. 여덟 개. 척살 여덟 개. 최대한 많이 까주고. 척살. 지금 본인 피 봐요. 본인 피. 본인 피. 사탕이지 뭐 해줘야 돼. 무적이든지. 좋아요. 자, 가운데로 갑니다, 이제. 탱님 오시고. 와야. 이 정, 동그라미까지 와. 빨리 와줘야 돼. 그래야지 사람들이 잡지. 지금 냄새 있는 곳에다가 빨리. 어, 지금 냄새 있는 곳에 네 개. 나 다른 사람 나와줘.
조심해라.
다른 사람 나와. 다른 사람 나와. 오케이. 척살 네, 척살. 척살. 나와. 다른 사람 나와. 그쪽으로 나와. 척살 맞는다. 다르면. 오케이. 여섯 개. 오케이. 최대한 멀리 가. 냄, 냄새랑 최대한 멀리. 대마지 깔아주고 지금 오, 다 올려. 올릴 수 있는 거 다 올려봐. 사탕 먹고 영치물. 어, 지금 여기에다 깔 거야. 바닥. 지금 보이죠? 핑 찍은 게? 어, 핑 찍고 거기다가 도발. 다른 사람 그쪽, 다른 사람 나와줘야 돼. 물약 지금 먹어요.
조심해라.
안, 이거 안, 어. 오케이. 됐어요. 사 퍼센트 바닥 피하시고. 그냥 바닥 나 밟을게. 탱님, 어, 탱님이 도발해야 돼. 오케이. 마무리합시다. 고생하셨어요.